그런데 말입니다. 공인중개사 시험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을 이름 박문각. 이 박문각을 48년 동안 업계를 선도하는 자리에 있게 해준 박문각의 대표적 교육 상품인 올패스. 어떤 점이 박문각 올패스를 전통의 강자에서 내려오지 않도록 해주는 것인지 우리는 그 진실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올패스라는 상품은 말 그대로 all과 연간 회원 상품을 뜻하는 패스라는 말이 결합된 용어인데요. 우리말로 단순 직역을 해보면 다 포함된 온라인 연간 회원이란 뜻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정말 다 포함된 걸까요? 우리가 알고 싶다 제작진이 확인한 바에 따르면 몇 가지 컨텐츠들이 포함되지 않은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된 것일까요? 우리는 박문각 운영 책임자 김 씨를 만나서 이 상황에 대한 사실 확인과 몇 가지의 컨텐츠가 제외된 이유를 들어보았습니다.
저희 올패스 상품은 29명 교수진의 강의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단 교수님들의 특강이나 개별 교재들은 추후 구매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 올패스 상품 페이지에도 자세하게 안내가 되어 있고, 그리고 추가로 특강을 구매하실 경우에는 50% 할인 혜택까지 제공을 하고 있어서 경제적인 부분도 감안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교수님들의 특강이나 개별 교재를 추후 구매하게 하는 이유는 수험생들이 공부를 하면서 각자 필요한 부분을 직접 선택해서 공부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6과목인데 강사가 29명. 이럴 필요가 있는 걸까요? 6명이면 충분하지 않을까요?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Why? 이게 정말 사실인지, 왜 이런 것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면은 현재 박문각 홈페이지에 게시되어 있는 올패스 상품의 광고를 위한 페이지 내용입니다. 여기에 보면 29명의 강사진의 사진과 이름, 과목 등이 모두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강의가 정기적으로 업로드되고 있는 것도 확인이 되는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29명분의 강사료에 촬영 비용과 편집, 업로드 인건비에 서버 운영비 등등 과도한 운영비로 연결된 것이 뻔한데요. 박문각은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상하리만치 경쟁사와 다르게 운영되는 것이 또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커리큘럼인데요. 다른 업체들은 최대 7개 수준의 과정을 운영하거나 교묘하게 전 과정이라고 하고 애매하게 표시해두는 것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박문각 올패스는 적게는 8개, 많게는 10개까지 제공된다고 분명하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주는 걸까요? 왜 다 퍼주는 걸까요?
Why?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커리큘럼이라고 부르는 이 교육과정을 반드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알고 싶다 측은 광고에 현혹되어 수험기간에 실패를 맛본 수험생을 만나 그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
처음부터 박문각을 했으면은 2차를 붙었을 수도 있는데 제가 그 광고에 휩쓸려가지고 이 박문각을 찾지 못한 게 너무 이렇게 좀 지금 와서는 좀 후회가 되고요.
여기가 정말 좋은 게 딱 수강생을 위한 체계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진짜 그 체계만 따라가면 합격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좋았어요.
지금까지 우리는 공인중개사 수험교육의 대표 브랜드인 박문각의 올패스 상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과대 광고가 넘쳐나는 요즘, 교육시장에서 보기 힘든 지나치리만큼 솔직한 운영 과정에 놀라움을 금치 못하겠습니다. 서프라이즈. 앞서 보신 송 씨의 사례처럼 더 이상의 피해자가 나지 않도록 이제부터라도 국가와 사회, 그리고 교육당국과 이 사회의 교육사업을 운영하는 모든 관계자들이 적극 나서야 할 것입니다.